네, 안녕하세요. 융기입니다. 오늘은 제가 제 공식 굿즈 중에서 포카 소개해볼 건데요. 지금 너무 많이 끊기고 영상 삭제하고 해서 기분이 별로 좋진 않은데 일단은 최대한 빨리 찍어볼게요. 일단은 먼저 이렇게 앨범 포카가 이렇게 있고요. 원래 이거 지퍼백에 해놨었는데 지금은 아니에요. 그리고 좀 애매모호한 포카들, 좀 격리시키기엔 좀 그런 포카들 하고, 이건 흰문 종류 엽서 스티커들이랑 이거는 공식 아미 3기 포카 이렇게 있어요. 원래 타그룹 있잖아요. 여자친구랑 아이오아이 걔네들 있는데 걔네들은 나중에 간 타그룹 소개, 굿즈 소개를 제가 따로 만들 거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넣도록 할게요. 일단은 얘네 소개해볼게요. 제가 이제 시험 기간이어가지고 영상을 많이 못 찍고 좀 삭제했었잖아요. 근데 이 7월달 되면 이제 좀 폭업이 될 거예요. 네, 일단 이렇게 있는데 얘네 소개해볼게요. 저 어제 당일치기로 서울 갔다 와가지고 전 지방에 살거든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포카는 이렇게 자기들이 찍는 게 좀 이쁘고 남이 찍어주는 포카는 저는 너무 싫어하거든요. 그리고 좀 크기도 좀 일정했으면 좋겠어요. 너무 뒤죽박죽이니까 그게 싫어요. 저는 좀 지민이가 최애인데 지민이 포카 좀 걸렸으면 좋겠어요. 하나도 안 걸려요. 지민이 셀카 찍는 거 되게 트위터에 정말 잘 올라오던데, 다들 아시다시피 이렇게 남준이는 조금 3기도 그렇게 나와있는데 셀카를 좀 못 찍잖아요. 실바인데 그래도 좀 자기들 찍는 셀카를 좀 많이 내보내줬으면 좋겠어요. 빅히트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은 이거 애매모호한 포카들. 얘네들은 공식이 아닌데 좀 되게 뭐 묻었다. 일단 소개해드릴게요. 다 공식 트위터에 올라온 거고, 얘네 저 있는 런 때, 불타오른 애 때 다 불타오른 애 이고, 이거 무비 캡처가 아니고 그냥 무비본이고요. 얘는 이제 영포에버 자켓 촬영 태영이랑 단체 해놨고, 이번에 앨범 다크에메랄드 앨범 하자가 많아가지고 사야 되는데 아직 못 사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건 이제 위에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초점이 안 맞춰지네. 이제 방탄소년단 BBQ 이렇게 있고, 일단 품 공통이어서 한 장만 일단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진짜 예뻐요. 얘를 좀 오래전에 샀거든요. 이렇게 오래전에 조금 얻었는데 또 이뻐가지고 갖고 있고요. 이제 흰몬입니다. 얘네들은 흰몬이 없어. 앨범에서 다 나온 거예요. 얘는 흰몬 스티커. 원래 이전에 영상 찍어서 이미 올렸었는데 너무 목 상태가 조금 좀 그래가지고 다 삭제하고 다시 찍어요. 오늘 너무 영상을 많이 찍어가지고 뒷면도 보여드려야 되나? 뒷면이 이렇습니다. 얘네 포카가 좀 너무 커가지고 그 점 빼고는 다 좋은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포카 소개 모두 마쳤고요. 네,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다시 다른 공구 소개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여기까지 융기였습니다. 안녕.